김형선 박사의 그 유튜브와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용인시 양지면 양지리에 있는 그 최고의 전원주택이라고 하는 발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가 분양이 완료됐고요. 지금 현재 토지만 사 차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현장에, 어, 발트하우스 현장을 직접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촬영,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아하, 발트하우스가 이래서 좋구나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어, 동영상으로 생생하게 정보를 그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지 발트하우스는 정통 모던 스타일의 타운하우스입니다. 자, 그래서 처인구 양지면 평창리인데 양지 인터체인지에서 삼 분 거리에 있는 용인 전원주택 단지로 출퇴근 거리와 어, 시간을 일 순위로 체크하시고 한번 현장을 오실 때는 저와 같이 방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타인들의 출입이 제한이 된 지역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자, 우리 발트하우스 안으로 한번 천천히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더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외부인의 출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리케이트가 딱 쳐 있네요. 바리케이트가 쳐 있고, 자, 앞에 여기서부터 이제 바리케이트를 지-, 지나가면은, 자, 자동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서, 자, 양 옆에 길로에서 이 발트하우스 완성된 그런 모습이, 어, 눈에 선하게 보입니다. 자, 혹시 옆에 타신 분이 조금 아시는 분이신데, 요 앞에 요건 뭐죠? 여기.
커뮤니티 센터.
아, 커뮤니티 센터. 그러니까 고급 발트 전원주택 단지는 이런 커뮤니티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정리돼서, 자, 한번 쭉 들어가 보십시다. 자, 발트하우스 입구에서부터 스물네 시간 경비실을 운영하고 단지 내에는 보안 카메라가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단지 입구에는 마을, 뭐, 마을버스 정거장이 있어서 양지 시내권의 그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자, 앞에 보시면은 아빠도 그 외제차들이, 어, 여기도 또 외제차가 쭉쭉 서 있는데, 자, 한번 쭉 들어가 보시자고요. 자, 왼쪽으로도 있고요. 음. 자, 이건 완성된 일 차, 이 차, 삼 차 단지의 모습을 생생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 어, 양지 발트하우스의 그 주택은 실내 주택 관리를 최상으로 유지한 주택으로서 손볼 곳이 없는, 전혀 없는 모든 그 스타일 구조와 그 인테리어로 다 되어 있고요. 어, 일 층에 방이 두 개가 있는 구조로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일 층에서 거주하기 좋은 곳이고, 자, 그 다음에 그 주택거실 창문으로 보이는 양지 발트하우스 공원이 사계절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곳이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이 전문가 분이 타셨는데 어, 발트하우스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는 것 같은데, 옆에가 어떤, 요것도 집이 아주 좋습니다.
음, 삼 차.
삼 차, 여기는 삼 차고, 아, 아, 왼쪽 삼 차.
음, 마지막, 예, 이쪽도, 왼쪽.
지금 저기 짓고 있는 것은 아, 사 차.
그건 사 차. 지금 분양하고.
아, 오케이. 근데 지금 사 차가 지금 여기 저 우리 그 전원주택에 대해서 럭셔리한 전원주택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자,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사 차 전원주택인데, 발트하우스 땅값이 굉장히 비싸면서 공유면적, 자, 우리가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한다면은 도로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많은 평수가 그 전원주택으로서 도로부지로, 쉽게 말해서 공용이죠. 어, 공유 부지가 지금 나가는 걸 알고 있는데, 자, 사 차도 벌써 짓고 있네요, 보니까.
예,
아, 그래요. 야, 여기 보시면은 지금 사 차 전원주택 부지에 그 이렇게 땅을 지금 잘 정리를 하고, 이게 지금 평당 삼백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 어떠십니까?
예, 예,
삼백만 원? 예, 삼백만 원. 아주 멋집니다. 자, 앞에 딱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보면은, 자, 저 산 밑으로 해서 어, 물류센터가 모이고, 또 곳곳에 저렇게 전원주택이 쫙 눈에 보이는 거 보니까, 자, 오른쪽이 이게 바로 지금 사 차 그 뭐 발트하우스 그 분양 부지, 예, 평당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니까 보통 한 이백 평이라고 한다면은 땅값만 육억. 아, 육억에서, 예. 요, 요것은? 어, 아, 이거 사 차.
사 차. 제일 먼저 처음 지은.
아, 사 차. 아, 여기. 그, 요 뒷부분이, 지금은 뒷부분이 사 차 전원, 그, 발트하우스 전원주택 부지가 되겠네요.
예,
이 양지 발트하우스 단지의 주택 외관과, 어, 정원이 매우 아름다운 곳으로서 수많은 씨에프 감독들이 촬영하고 싶어하는 view가 아름다운 바로 양지 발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자, 개인적인 그러한 보안이라든지, 어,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그 양지면 양지에 있는 발트하우스, 어, 우리가 저 현재 발트하우스 단지 내를 이렇게 지금 좋으신 분을 모시고, 어, 지금 현재 투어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 양지 발트하우스의 랜드마크 같은 아까 커뮤니티 건물에는 게스트하우스와 운동실 그리고 연휴장이 같이 펼쳐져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어, 이 양지 발트하우스는 십 년 정도 준공된 지가 벌써 어느덧 십 년 정도가 되는, 어, 양, 용인 양지에서는 최고급 우리 럭셔리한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모습도, 아, 예사롭지 않게 가격이 예사롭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는 모던 스타일의 전원주택을 꿈꾸시는 분들께서는 어, 발트하우스 용인시 양지면에 있는 그, 이 그 발트하우스에 관심을 가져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좋은 전원주택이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발트하우스 내를 어, 우리 그 이 발트하우스 전문가 한 분하고 어, 이렇게 지금 쭉 투어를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가장 큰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선생님? 음.
일단은 저 보안 시설 잘 돼.
아, 프라이버시가 딱 보장이 돼 있고 보안이 잘 돼 있다.
예.
예, 예.
그다음에 뭐 주차나 도로가 넓잖아요.
예. 아, 아, 그렇죠.
공유 공용 부지가
요즘은 어, 주차라든지 주차 공간이라든지 도로가 넘는다든지 쉽게 말해서 어디에다가 주차를 해놔도 자기들 주차 공간이 다 포함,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주 그런 편리한 점이 있고, 또, 어, 또 어떤 점이 있을까요?
그다음에 저 뭐 조경 이런 게 좀 한 이런 게 잘 돼 있는.
음, 조경. 예, 이제 십 년 넘어다 보니까 조경도 이제 어느 정도 다 이렇게 안정이 되고, 예.
예.
그럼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뭐 따지는 것은 아니지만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 있지만 그래도 여기는 상류층들이 많이 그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제 용인 쪽에 눈이 많이 와서 여기는 지금 눈이 그대로 쌓여 있는 모습도 지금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기도 하고요. 어, 프라이버시가 보장된 만큼 이런 담벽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어, 보안이 좀 철저하게, 또 관리 시스템도 어, 잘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집 모양 모양 하나가 다 저렇게 각자 어, 개개, 개별로 특색이 있으면서 아주 좋은 그런 전원주택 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여기서 우리 그 선생님께서는 거주를 하십니까?
네.
아, 거주를 하세요. 살고 있는 맑은 공기 속에서 또 교통도 바로 양지 인터체인지가 한 삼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자, 그 우리 그 햇살이 어, 서양에서 나오는 햇살이 아주 아름답게 풍겨져 있는, 자, 여기 조경도 아주 잘 돼 있네요.
네.
자, 이런 집들이 이제 또 사 차에 지금 분양 중에 있다는 것을 우리 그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생생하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자, 이게 아까 커뮤니티 건물이네요. 휴게실도 있고. 우리 선생님도 여기 자주 사용하십니까?
예.
아, 그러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발트하우스 전체를 한 바퀴 쭉 돌면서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용인시 어, 처인구 양지면에 있는 가장 최고급 럭셔리한 발트하우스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앞에가 아까 경비실, 어, 프라이버시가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어, 아무나 차량 출입한 것은 안 되고, 자, 여기에서 이제 나가가지고요. 자, 왼쪽으로 한번 가시면은 발트하우스 옆에, 자, 왼쪽으로요. 자, 왼쪽으로 들면은 발트하우스 옆에 어, 아주 빵을 아주 잘 굽는 어, 딜라의 정원이라는 빵집이 있습니다. 딜라의 정원. 혹시 어, 발트하우스에 구경 오시면은 이 그 딜라의 정원이라는 아주 빵이 수제빵으로서 맛있기로 유명한 곳이니까 여기도 한번 들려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훨씬 더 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면서, 오늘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어, 용인시 양지면 양지리에 있는 발트하우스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정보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